내가 찍고 있어?
어.
저쪽 봐가.
잔대.
여기 봐, 좀.
아, 잔대. 인상 쓰는 것 봐. 싫대야.
동, 야, 우리 텔레비에 나오는 거야, 임마. 우리 티비에 나오는 거라니까? 그렇지. 눈 뜨고 웃어. 웃어봐.
아, 그만 좀 해.
뭘 그만해.
뽀뽀.
나는 찍냐?
어.
그렇지, 그렇지. 네가 방송을 아는구나, 네가. 이 예능을 네가 보여주는구나. 그렇지, 그렇지.
귀찮대야.
더운가 봐. 많이 더운가 봐.